네, 안녕하세요. 칠 년차 탁송대리 전업기사이자 구독자 사백육 명 보유하고 있는 대형 유튜버 써니입니다. 네, 여기 칠계동에 있는 쌍용 케이지엠 평택 출고센터입니다. 여기서 우선 고객님을 만나기로 했고요. 여기 신차 출고장이에요. 신차 출고장인데 우선은 고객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제가 가져가야 될 차는 신차는 아닙니다. 네, 고객님이 타시는 모하비 차량 제가 가져갈 거고, 신차는 아마 그 딜러분? 네, 그 딜러분이라고 해야겠죠? 신차는 아마 그 딜러분이 가져가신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우선 오랜만에 지방 예약 탁송 잡고 우선은 나와 있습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예요. 열두 시. 하, 그래서 오랜만에 지방 탁송을 하나 미리 토요일날 이게 뜬금없이 이게 떠가지고, 네, 뭐 단가 자체도 좋게 나왔고 그래가지고 우선은 요거 잡고 우선은 출발지에 와 있고요. 이따가 내려가면서 네, 영상 한번 켜겠습니다. 또 네, 날씨는 많이 풀렸습니다. 이번 주는 그렇게 큰 추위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따 내려가면서 영상 켤게요. 이따 봬요. 네, 내려가고 있어요. 차 픽업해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 경부고속도로고요. 천안쯤 지났습니다. 네, 제가 가는 곳은 경, 경북 칠곡군 왜관읍이라는 곳입니다. 네, 요렇게 예약 탁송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만 원에 잡고 내려가고 있어요. 네, 이거 단가가 좋아서 우선은 그냥 잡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나요? 네, 오늘 잡은 콜이 아니라 토요일날 그냥 요새 뭐 월요일날 탁송 나가기도 힘들고, 네, 일도 많이 없고 해가지고요. 그냥 예약 탁송 잘 안 잡는 편인데, 네, 우선은 예약 탁송을 이렇게 잡았어요. 잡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시간은 아까 거기서 찍어보니까 두 시간 이십 분 요 정도 걸려요. 톨비 한 구천 얼마 나올 겁니다. 네, 톨비는 어쩔 수 없고요. 네, 보통 평택 기준 대구가 한 팔만 원, 구만 원 요렇게 떠요. 정말로 뭐 급하면은 십만 원에도 뜨는데, 그리고 이제 케이카 홈서비스 정도 돼야지 보통 한 십만 원 정도 주더라고요. 그냥 일반 탁송은 한 팔만 원, 구만 원 요 정도밖에 안 주는데, 왜관은 대구 가기 전이거든요. 네, 구미하고 대구 사이에 있는 조그만한 도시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쨌든 단가 좋아서 우선은 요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도착하면 한 어영부영 세 시 될 거고, 원래 열두 시에 출발했어야 되는데 차에 짐을 좀 뺀다고 음, 한 삼십 분 정도 늦게 출발했어요. 그래도 차 보내시는 분이 미안했던지 그래도 좀만 기다려 달라고 하시면서 만 원은 더 받았습니다. 다행히. 네, 요 만 원 그냥 톨비에 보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차 출고장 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신차가 아니고 제가 모하비 가져간다고 얘기했었나요? 네, 하여튼 그래서 모하비를 가져가는데, 그 이제 저는 이제 딜러 분, 아, 딜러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이제 제가 봤을 때 차를 거기 신차를 거기 신차 출고장에서 차를 바로 살 수 있나요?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차는 지금 제가 가져가는 차는 우선은 차를 파시는 것 같아요. 네, 차를 파는 상황인 것 같고, 이 차를 팔고 이제 새 차를 하나 구입을 하신 상황이에요. 오래 타셨더라고요. 네, 삼십사만 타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차 팔고, 네, 신차 아까 보니까 뭐였지? 픽업 트럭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생각이 안 나네요. 차종 이름이 갑자기. 네, 차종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그거 있잖아요, 쌍용에서 나오는 픽업 트럭. 네, 이따가 제가 자막에 넣어드릴게요. 자막에. 우선은 그래가지고 어쨌든 왜관, 네, 내려가고 있습니다. 왜관 도착하면 구미나 대구콜부터 바로 볼 거예요. 왜관, 왜관 그 시내에서는 아마 콜이 뜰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을 겁니다. 우선은 바로바로 또 교통은 나쁘지 않습니다. 바로바로 기차도 있고 대경선이라고 해서 서울로 따지면 지하철이죠. 지하철. 네, 구미나 대구로 갈 수 있는 지하철이 있기 때문에 교통 자체는 그렇게 크게 나쁜 곳은 아닙니다. 네, 우선은 왜관 도착해서 영상 킬게요. 네, 이따 봬요. 네, 저는 여기 왜관 도착을 했고, 여기 아까 그 도착지는 아니고요. 여기서 콜을 하나 받았습니다. 여기 신차, 저 차 같긴 한데, 네, 우선 저 차 같긴 합니다. 신차 하나 이동하겠습니다. 예천, 예천 가는 콜 잡았어요. 안동 옆에 한 시간 이십 분 찍히더라고요. 네, 육만 원 우선은 줘서 빠져나가겠습니다. 어차피 콜 없으면 구미나 대구로 나가야 되는데 우선은 요게 떠서 다행이에요. 네, 여기 왜관에 차 받으시는 딜러 사장님께서 사십 분 대기한 걸 알고 거기서도 만 원 받았는데 여기서 또 만 원을 주시고 요렇게 출지까지 데려다 주셨습니다. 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네, 어쨌든 요거 바로 예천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예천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이따 봬요. 네, 여기 도착했습니다. 예천 농업기술센터. 뭐 요쪽으로 차 가져왔어요. 네, 저거 투싼, 투싼 가져왔습니다. 투싼, 투싼 가져왔고, 네, 우선은 좀 기다리라고 하시네요. 버스 정류장까지 우선은 바래다 주신다고 하니까 우선은 좀 기다렸다가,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안동 쪽에 콜이 좀 깔려 있어요. 네, 안동 쪽에 기사님이 하나도 없으신 것 같은데, 안동 쪽에 기사가, 아니, 안동 쪽에 콜이 좀 깔려 있으니까 우선은 여기 예천 버스 타고 안동 나가면은 글쎄요, 한 이삼십 분이면 나갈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안동으로 나가서 다음 콜 잡고, 네, 영상 킬게요. 안동에 좀 콜이 많이 깔려 있으니까.
송도 백사십 저런 거는 갈만합니다. 그리고 안성 공도 셀카 구만 원 이렇게 좀 깔려 있고요. 쏘카로 천안도 칠만 원에 깔려 있고 뭐 이것저것 있어요. 네, 우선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예천까지는 잘 도착했어요. 이따 봬요. 네, 여기 영주역입니다. 영주역. 결국 영주역까지 왔어요. 아까 그 예천에서는 안동으로 이제 버스를 타고 나오긴 했는데, 아, 버스 아다리가 안 맞아가지고 안동에 있는 콜을 못 잡았어요. 근데 중요한 것도 다 빠지네요. 안동에 기사님이 좀 계셨나봐요. 제가 아까 안동에 기사님이 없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안동에 기사님들이 금액이 올라서 빠지진 않았는데, 아, 어쨌든 다 빠졌어요. 네, 송도 백사십 가고 싶었는데 어쨌든 아, 아 송도 백사십은 빠진 게 아니고 그 안성 에이제이 셀카는 구만 원에 빠진 것 같고요. 저 뭐야, 송도 유원지는 내일로 돌렸습니다. 내일 아침 출발로 바뀌었어요. 그거 솔직히 말해서 막말로 혹시 오늘 보낼 수 있냐, 안동에 있다 이런 식으로 솔직히 말해서 쇼부 치면은 그거 솔직히 갈 수는 있긴 있거든요. 아, 근데 모르겠습니다. 그렇게까지 해서 가기는 또 싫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중요한 건 안동에 나왔는데 이 영주, 영주에서 수원 가는 게 백십에서 백이십으로 올라서 그냥 바로 잡고 우선은 왔어요. 네, 우선은 이따가 영상 수원 가서 영상 킬게요. 수원 가는 콜 잡았으니까. 네, 이따 봬요. 네, 수원 도착했습니다. 여기 수원 오토 성능장, 여기 케이에스 성능장이라고 제 눈앞에는 그렇게 적혀 있고요. 네, 뭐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서 천천히, 아이고 돈이 바로 들어왔네. 네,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서 천천히 가라고, 좀 천천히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뭐 그래도 고속도로기 때문에 뭐 백, 백십, 백이십 요렇게 천천히 왔어요. 차도 아우디라 밟으면은 조금 그래도 조금 밟을 수 있었는데 천천히 가라고 해서 천천히 왔고, 천천히 왔는데도 두 시간 한 십오 분? 두 시간 이십 분? 한 일곱 시쯤 출발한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 도착한 게 한 아홉 시 십오 분 정도 됐으니까 도착해가지고 뭐 사진 찍고 이것저것 하느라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잘 도착했습니다. 톨비 팔천팔백 원 나왔어요. 네, 뭐 십이만 원 단가 자체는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 지금 여기 이제 다 아시죠? 예, 저기 뭐 브이원 있고 여기 다 이제 매매단지 쪽인데, 저는 우선은 여기서 버스 타고요.
음, 어차피 요 주변에는 대리콜이 그렇게 막 나오고 그러는 데는 아니니까 쭉 가서 이쪽 고색역 쪽으로 우선은 버스 타고 나가겠습니다. 네, 일찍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좀 웬만하면 한 시 안에 들어가는 방향으로 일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 앞에 수원역 있고 그렇습니다. 예전에 초짜 때는 여기 오면은 이 시간에 여기 떨어지면 초짜 때는 영통 망포로 나갔어요. 네, 인계동은 그때도 제가 인계동은 잘 안 갔던 것 같아요. 여기 수인선 타고 그냥 영통 망포로 나갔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이쪽 고색역 쪽으로 항상 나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다음 콜 잡고 다시 영상 킬게요. 이따 봬요. 네, 네, 요거 하나 잡았습니다. 네, 동탄 사만 원 올라가, 예, 올라가는 건가? 하여튼 동탄 사만 원 가겠습니다. 여기 아까 거기서 여기 이쪽에 있었잖아요. 버스 타고 왔습니다. 그냥 한정거장인, 한정거장이긴 한데 뭐 평소 같았으면 걸었을 텐데 버스가 또 딱 맞게 와가지고요. 우선은 여기 짬뽕관 바로 길 건너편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 가서 우선은 동탄 반송동으로 넘어가서 반송동에서 오산 평택 잡고 일찌감치 빠른 복귀 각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네, 천사콜입니다. 천사콜. 그래서 단가가 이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우선은 이동할게요. 동탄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이따 봬요. 네, 잘 도착했습니다. 바로 북광장, 남광장, 북광장 이쪽 근처에 있는 아파트네요. 네, 지하, 주차장으로 나가고 있고요. 열 시, 어우 시끄러워. 열 시 육 분인데, 네, 이거 뭐 다 내일 예약 탁송이고요. 마땅한 게 없습니다. 아, 또 맞춤을 안 꺼가지고 운행하고 오는데 뭐가 또 맞춤이 하나 들어왔는데 어딘지 보지도 못하고 그냥 바로 거절 눌러버렸어요. 여튼 그렇습니다. 우선은 맞춤 이제 키고요. 우선은 뭐 여기는 지금 남광장, 북광장 요쪽하고 가까우니까 우선은 그쪽 라인으로 슬슬 걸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어차피 카카오도 타야 되니깐요. 우선은 여기 신리천로 일길 칠십사 목동입니다. 동탄 목동. 네, 우선 조금 내려가 보겠습니다. 한 뭐 십오 분? 네, 이 정도만 가죠. 네, 이만 삼천 원짜리 콜이고요. 여기, 네, 여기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건물 안에 계시대요. 아, 안에래. 건물 지하 일 층에 계시대요. 그래가지고 우선 목동 요 밑에 있죠? 어딨냐?
어딨어? 여기가 장지동이고 뭐 한 대충 이쯤? 여기 신동, 어 신동 들어온다. 네, 뭐 한 대충 이쯤 될 겁니다. 우선 목동 우선 도착해서 영상 키겠습니다. 네, 이따 봬요. 네, 여기 잘 도착했어요. 센트럴포레, 센트럴포레에 도착했고요. 저는 요 라인, 요 바로 밑에 요쪽 산척동이죠, 여기는. 네, 여기 호수공원 있고 이쪽으로 버스 타고 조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아, 주차, 주차가 빡셉니다. 차가 지프차여가지고 주차가 빡세, 주차가 빡센 게 아니고 그 주차 자리 찾느라고 한 칠, 팔 분은 돌아다닌 것 같아요. 아우, 어쩔 수 없죠 뭐. 주차. 네, 주차까지 마무리를 지어줘야 되는 게 저희가 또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하, 위례 동탄에서 위례 이만 오천 원. 근데 진짜 요새 단가가, 아, 제가 웬만하면 단가 얘기는 안 하려고 하는데 <laughs> 영천동에서 위례 이만 오천 원이 뭡니까 도대체. 아, 콜 잡고 나타날게요. 네, 이따 봬요. 네, 힘이 없습니다. 여기 여기 금호 어울림 일 단지예요. 네, 용이동입니다. 용이동. 하, 지금 두 시, 두 시 십 분이고요. 제가 아까 뭐야 거기 동탄 목동인가? 거기 이 거기가 열 시, <laughs> 열 시 사십오 분인가? 열 시 오십 분쯤 도착을 했어요. 이 콜은 이제 산척동에서 용이동 온 건데요. 동탄에서 존버를 하다가 산척동에서 이 콜을 잡았으면 그나마 덜 짜증이 났겠죠? 하, 도저히 답이 없을 것 같... 동, 저는 동탄이 너무 싫습니다. 동탄. 아, 저는 동탄 왜 이렇게 싫어할까요? 좀 안 맞아요, 저하고 동탄하고는. 하, 그래가지고 우선은 그래도 오산 가면은 그래도 오산은 그래도 평택콜이 나, 물론 동탄도 평택콜이 나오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어쨌든 동탄보다는 오산이 더 좋긴 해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가기도 편하고 우남 공영 주차장에서 콜 뜨면 바로 오산 아이씨 타고 평택 내려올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산으로 갔죠.
오산으로 갔는데 당연히 월요일인데다가 콜도 없고, 기사님들은 육십 명? 네, 육십 명 정도, 로지에 찍힌 기사님 수는 한 육십 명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계속 존버를 하는데 평택이 안 나오, 그러니까 하, 노, 뭐야 저기 어디야, 지제 더샵 일 단지? 그거 삼만 오천 원이 콜만으로 쓱 들어, 쓱 들어오다가 없어지고, 그리고 서정동도 이만 오천 원이 들어오, 끝까지 콜이 들어오지도 않아요. 들어오다 잘려. 아, 그래가지고 많이 짜증이 나 있는 상태에서 투루카가 들어오면은 그냥 투루카 타고 들어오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죠. 왜냐면 오늘 또 오전부터 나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투루카 들어오면은 투루카 타고 퇴근하려고 했는데 투루카도 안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많이 짜증이 나 있는 상태인데 <laughs> 이게 산척동에서 떴잖아요. 뭐야 저기 거기 오산 우남 공영 주차장 앞에 그 택시, 택시 정류소 있잖아요. 거기서 택시 타고 산척동으로 택시를 타고 쐈습니다. 네, 집에 복귀는 해야 되니까. 물론 밤새도록 기다리면 평택콜 하나는 잡고 내려오겠죠. 네. 하, 그래가지고 택시비가 만 천이백 원인가? 그 정도 나왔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론은 그렇게 해서 이렇게 왔어요. 아후. 와, 이거 진짜 월요일은 하, 큰일입니다. 큰일이야. 수원에 아홉 시 이십 분에 도착해가지고 지금 새벽 두 시인데 대리 세 콜 탄 거예요. 하여튼 그만큼 월요일은 힘이 듭니다. 어우, 이거 탁송 오늘 이렇게 못 탔으면 어떡할 뻔했습니까? 어우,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진짜. 네, 어쨌든 이렇게 걸어서 들어가고 있고요. 월요일 많이 힘드실 텐데 아직도 필드에 계신 분들은 수고들 하세요. 네, 저는 우선은 오늘은 이렇게 들어가고, 네, 다음에 또 영상 찍어서 나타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할 거예요. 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예, 말이 길어지는데 어쨌든 그래도 오랜만에 지방 내려와, 오랜만에 지방을 내려가서 그래도 탁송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잘 타서 기분이 좋은데 대리해서 기분이 다 잡쳤어요. 네, 어쨌든 들어갈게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